밑에도 할까?
아니.
밑에 하지 말까?
잘 번져가지고.
찬우 씨 입으로 방금 욕한 거 아니야? 대놓고 지금.
잠깐만 돌려봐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한 6글자 욕했다 방금. 내가 세보니까 타이밍에.
그러니까 저놈의
어때? 재밌어?
응. 네 얼굴 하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. 너 원래 화장 안 하잖아, 너가. 안 하는 애를 내가 이쁘게 만들어줘야 되잖아.
더 예뻐?
아, 여기는 무슨 드라마 같다. 네. 청춘 드라마 같다.
더 예뻐?
내 눈엔 그래. 올라갔나 이게.
컨실러 면봉으로 할까?
조금 진해졌긴 했는데.
저거 자꾸 방해한다. 경계하고.
그래서
컨실러로 하라고?
컨실러로 면봉 묻혀서 하면 되지 않을까?
컨실러로 하는 게 낫겠어?
얼른 하자. 마무리할 시간이 됐어.
We are K-pop, Mnet.